네, 885번입니다. 자, 주어진 이 원을요, 어떤 직선에 대하여 대칭 이동하면 요 아이가 된다라는 거죠. 자, 어떤 상황이냐면, 자, 이렇게 원이 있어요. 그리고, 자, 요 직선이 이렇게 있다라고 칩시다. 자, 그럼 이 직선에 대해서 대칭을 한다는 것은 이 직선에 대해서 접어봐라. 자, 그럼 이렇게 나올 거 아닙니까? 그죠? 요 아이가 지금 얘가 된다 이 소리인 거야. 이해되겠나? 자, 그럼 원의 크기는 바뀌냐 안 바뀌니? 원의 크기는 안 바뀝니다, 여러분. 그죠? 자, 그럼 뭐만 바뀝니까? 중심의 위치만 바뀝니다. 그래서 중심만 봐주면 돼요. 중심만. 아셨죠? 그래서 이 직선을 L이라고 하자. 자, 이 직선의 방정식을 물었으니까 이 아이를 우리 AX 플러스 B라고 한번 잡아볼까요? 좋습니다. 자, 이 원의 중심이 0,5죠? 0,5. 자, 찍어주시고. 자, 그러면 이 0,5도 어떻게 된다? 요 직선에 대해서 대칭이 돼야 된다라는 거야. 알겠죠? 자, 그러면 이게 대칭이 돼야 되니까, 자, 여기 되겠죠? 이쪽으로 오겠죠? 그죠? 다시 말하면 요 직선에 대해서 접었을 때 완전히 포개어져야 돼. 완전히 포개어지려면은 요 길이 같아야 되겠죠? 그리고 수직이 돼야 되겠지. 이 두 가지를 이용하셔야 된다. 자, 그러면 얘들아, 요거는 이게 중심의 좌표가 어떻게 됩니까? 마이너스 7, 마이너스 2가 된다. 그죠? 자, 요 사실을 가지고 우리 A 값과 B 값을 찾아보자고요. 자, 먼저 중점 이용해야 된다라고 했죠. 자, 이 중점을 M이라고 했을 때, 자, 이 M은 이 둘의 중점이 됩니다. 자, 그러면 M의 좌표 찾을 수 있겠어. 자, 평균을 구하면 되죠. 더해서 나누기 2. 자, 그럼 마이너스 2분의 7이 될 거고요. 자, Y 값도 더해서 나누기 2니까 2분의 3이 되겠죠. 자, 근데 요 아이가 어디 위에 있어요? 지금 보이십니까? 요 직선 위에 있는 거 보이시죠? 자, 그래서 요 관계식을 만족하겠죠. 자, 그럼 2분의 3은요. 자, 마이너스 2분의 7a 더하기 b가 되고, 자, 계수가 분수니까 우리 양변에 2를 곱합시다. 그러면 3은 마이너스 7a 더하기 자, 2b라는 관계식이 나오죠. 자, 그리고 그다음 뭐 써야 된다 했어? 수직, 수직, 얘들아. 자, 이 두 점을 알기 때문에 우리 이 직선의 기울기 구할 수 있죠. 그래서 이 직선의 기울기를 먼저 구해보도록 합시다, 여러분. 자, 그래서 우리 요 두 점을 한번 연결시켜 볼까요? 자, 이렇게 연결을 시켰을 때, 자, 요 직선의 기울기를 먼저 구해보자. 자, 그러면 요 아이의 기울기는 어떻게 됩니까? 자, 요거에서 요거 뺄게. 자, 그럼 7분의 이렇게 되고요. 자, 그럼 y 값도 똑같이 요 놈에서 요 놈을 빼야 된다. 그럼 7분의 7이 돼서 기울기가 1이죠. 자, 그럼 얘들아 수직일 조건. 자, 수직일 조건이 뭐예요? 그지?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1이 돼야 되니까. 자, 부호 반대면서 역수, 얘하고 부호 반대면서 역수. 그래서 a 값 나왔죠? A 값은 마이너스 1입니다. 그래서 a 값 벌써 나왔어요. 마이너스 1이라고. 자, 그럼 여기서 b 값 구할 수 있겠네요. 대입하게 되면 3은 마이너스 7a, 마이너스, 미안, 미안. 자, a 자리에 마이너스 1을 넣어야 되죠. 자, 그러면 자, 7 플러스 2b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럼 2b는 얼마 되니? 마이너스 4가 되고요. 자, b 값은 마이너스 2가 됩니다. 그죠? 자, 따라서 이 직선의 방정식을 물었죠. 정답은 뭐가 돼? y는 a 값 마이너스 1이라고 찾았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가 되겠죠.